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참는 사람에게 복은 천천히, 그러나 확실하게 찾아온다. 이천이십육 년 세상은 다시 뜨거운 불로 뒤덮입니다. 병고년, 불의 해. 그러나 이 뜨거운 해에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지킬 수 있는 띠는 단 하나, 바로 소띠입니다. 오늘은 소띠를 위한 한 해의 지도, 이천이십육 년 인생운을 찬찬히 펼쳐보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시고 재물복, 금전운 가득 받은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받으셨죠? 시작합니다. 특히 올해 이 한 가지를 놓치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. 잠시 뒤에 꼭 말씀드릴게요. 병고년의 기본 에너지, 불이 중심을 시험한다. 이천이십육 년 병고년은 병, 하늘의 불, 즉 태양의 기운, 오, 말의 기운, 움직임과 폭발, 즉 올해는 불이 계속 움직이는 해입니다. 변화, 속도, 충동, 분열, 감정도, 사회도, 사람도 들끓게 되는 흐름이죠. 이런 해에 필요한 건 모든 것을 묵묵히 견디며 중심을 잡는 힘. 소띠는 오해행으로 토의 기운을 가졌습니다. 토는 불과 잘 맞습니다. 불은 토를 만들어주고 토는 불을 흡수하여 부드럽게 만듭니다. 즉 올해는 혼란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중심을 세우는 자가 운을 얻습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 서게 될 가능성이 가장 큰 띠가 바로 소띠입니다. 성격적 흐름, 참는 자가 마지막에 웃는다. 소띠는 흔히 묵묵함의 상징으로 불립니다. 뚝심, 책임감, 그리고 한 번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가는 성향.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참는 성격이 오히려 당신을 부자로, 귀인으로, 중심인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. 무조건 참으면 안 됩니다. 올해는 참을 건 참되 움직일 때는 과감하게, 결단력 있는 소띠만이 운을 잡게 됩니다. 이 이야기는 뒤에서 더 구체적으로 다루겠습니다. 재물운, 움직인 자보다 버틴 자가 돈을 잡는다. 이천이십육 년 소띠의 재물운은 지속적 안정 단기성 수익 흐름입니다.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상반기, 작은 돈, 보너스, 임시수익, 운이 강함, 뜻하지 않은 투자 수익이나 보험과 연금 수익이 들어올 수 있음. 단, 빨리 돈 벌자는 마음은 오히려 손실로 이어짐. 하반기, 기존 기반을 통한 지속 수익 증가, 오래 해온 일, 부동산, 장기 자산이 복을 품고 있음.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기다림에서 온 복이 커짐. 하반기 소띠 재물운 드디어 터지는 시기. 이 타이밍을 정확히 언제 잡아야 하는지 후반부에서 알려드릴게요. 인연운, 전복, 가족운, 말 한마디가 복을 부릅니다. 올해 소띠는 사람 복이 큽니다. 하지만 말이 문제입니다. 불의 해는 감정이 쉽게 상하고 작은 말도 크게 오해되기 쉬운 흐름이 작용합니다. 부부관계, 불필요한 대화보다 무언의 배려가 더 강한 힘이 됩니다. 감정 조절이 복을 부릅니다. 불이 물을 증발시키듯 감정이 말보다 앞서면 관계가 무너집니다. 자녀운, 올해 자식에게 큰 기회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. 취업, 승진, 결혼운 등 성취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, 특히 장녀 장남에게 인생 결정 흐름이 올 수 있음. 인연운, 새로운 인연보다 예전 인연의 재등장 가능성, 십 년 전 연락 끊겼던 사람에게서 뜻밖의 소식이 올 수 있음. 단, 감정 아닌 현실적 판단이 필요.
건강운, 내 몸의 흙이 마르지 않게 하라. 불이 강한 해엔 토의 기운이 말라버릴 수 있습니다. 즉, 소띠는 과열되고 지치기 쉬운 해입니다. 마음보다 몸이 먼저 탈 수 있어요. 가장 취약한 부위, 위장, 소화기, 골반, 관절, 다리, 기력 저하. 건강수칙, 쉬는 것도 투자라는 마음으로 일상조절, 밤 열 시 이후 스마트폰 끄기, 땀 흘리기보다 자연 속 산책, 권장, 매일 몸을 적시는 물 챙기기. 몸은 나의 중심입니다. 지금 나를 돌보는 만큼 하반기 복이 커집니다. 행운의 전환점, 가만히 있어야 복이 오는 때가 있다. 소띠는 움직임보다 안정의 기운을 탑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움직이면 손해, 기다리면 복의 구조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전환점입니다. 하반기 구부터 십일월경 한 번에 큰 기회가 옵니다. 이직 제안, 재회, 부동산 기회, 작은 사업 확장 가능성. 여기서 결정을 미루면 기회는 사라집니다. 그러나 조급하게 잡아도 복이 반으로 줄어듭니다. 그러니 반드시 이 구간에서 내 안의 중심을 확인한 뒤 움직이셔야 합니다. 소띠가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금기. 일. 성급한 결단 계약, 투자, 파트너십은 삼 일 숙고 후 결정. 이. 남의 일에 과도한 개입 도와준답시고 나섰다가 감정 상하거나 손해볼 수 있음. 삼. 말로 감정을 푸는 습관. 올해는 묵언수행이 최고의 무기. 총정리, 중심을 지킨 자가 중심이 된다. 소띠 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은 누가 흔들리지 않느냐의 싸움입니다. 당신은 토, 즉 중심의 기운을 가진 사람입니다. 감정은 흔들려도 뿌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. 너무 움직이지 마세요. 너무 말하지 마세요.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. 묵묵히, 그러나 준비된 마음으로 기다릴 때 복은 어느 날 조용히 다가와 당신의 문을 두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소띠 여러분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다음 회에서는 호랑이띠 인생운을 해설해드릴 예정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복의 기운을 이어가세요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천이십육 년 소띠 여러분 복이 찾아옵니다.